레위기 이십삼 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너희가 거룩한 모임으로 선언해야 하는 하나님의 절기, 내가 정한 절기는 이러하다.
육 일 동안 일하여라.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다. 완전하고 온전한 안식의 날, 거룩한 모임의 날이다. 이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너희가 어디서 살든지 이날은 하나님의 안식일이다.
하나님이 정한 절기, 곧 너희가 정해진 때에 선포해야 할 거룩한 모임은 이러하다.
첫째 달 십사 일 해가 질 무렵부터 하나님의 유월절이다.
같은 달 십오 일은 하나님의 무교절이다. 너희는 칠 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첫째 날에 거룩한 모임을 열고 평소에 하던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너희는 칠 일 동안 하나님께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칠 일째 되는 날에도 거룩한 모임을 열고 평소에 하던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내가 주는 땅에 들어가 곡식을 거두어 드릴 때 너희가 수확한 첫 곡식단을 제사장에게 가져오너라. 그러면 제사장은 너희를 위해 그 곡식단이 받아들여지도록 그것을 하나님 앞에 흔들어 바칠 것이다. 제사장은 그것을 안식일 다음 날 아침에 흔들어 바쳐야 한다. 곡식단을 흔들어 바치는 날 너희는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을 하나님에게 번제로 바쳐라. 그와 함께 기름 섞은 고운 곡식가루 사 리터를 곡식 제물로 바쳐라. 이것은 하나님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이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향기다. 또한 포도주 일 리터를 부어드리는 제물로 바쳐야 한다. 너희가 이렇게 제물을 너희 하나님에게 바치는 날까지는 빵이나 볶은 곡식이나 날곡식을 먹지 마라. 이것은 너희가 어디서 살든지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안식일 다음 날 아침, 곧 너희가 곡식단을 흔들어 바친 날부터 일곱 번째 안식일 다음 날 아침까지 일곱 주를 꽉 채워 오십 일을 세어라. 그날에 너희는 새로운 곡식 제물을 하나님께 바쳐라. 너희가 살고 있는 곳에서 고운 곡식가루 사 리터에 누룩을 넣어 구운 빵 두 덩이를 가져오너라. 이것은 첫 수확물로 하나님에게 흔들어 바치는 제물이다. 이 빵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일곱 마리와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바쳐야 한다. 이것들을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과 함께 하나님에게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이것은 불살라 바치는 제물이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향기다. 너희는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치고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바쳐라. 제사장은 첫 수확물로 만든 빵과 함께 그 어린 양 두 마리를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흔들어 바쳐야 한다.
그것들은 하나님에게 바쳐진 거룩한 제물로 제사장의 몫이다. 그날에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선포해야 한다. 평소 하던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것은 너희가 어디서 살든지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너희가 땅에서 곡식을 거두어 들일 때는 밭의 가장자리까지 거두지 말고 떨어진 이삭을 다 줍지도 마라. 가난한 사람과 외국인을 위해 그것들을 남겨두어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일곱째 달 첫째 날은 안식의 날, 거룩한 모임의 날로 구별하여라. 숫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크게 울려 그날을 기념하여라. 평소에 하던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바쳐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일곱째 달 십 일은 속죄일이다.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금식하며 하나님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바쳐라. 그날은 너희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위해 속죄하는 속죄일이니 그날에는 일하지 마라. 그날에 금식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 백성 가운데서 끊어져야 한다. 누구든지 그날에 일하는 사람은 내가 그 백성 가운데서 멸할 것이다. 그날에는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절대로 일하지 마라. 이것은 너희가 어디서 살든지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그날은 안식일, 곧 온전하고 완전한 쉼의 날이며 금식의 날이다. 그달 구 일 저녁부터 다음 날 저녁까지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하나님의 초막절은 일곱째 달 십오 일에 시작되어 칠 일 동안 이어진다. 첫째 날은 거룩한 모임의 날이니 평소에 하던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칠 일 동안 하나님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바쳐라. 팔 일째 되는 날에 다시 거룩한 모임을 열고 하나님에게 제물을 바쳐라. 이것은 엄숙한 집회다. 평소에 하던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것들은 하나님이 정한 절기다. 그날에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선포하고 하나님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을 바치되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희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각각 정한 날에 바쳐야 한다. 이 제물들은 하나님의 안식일에 바치는 제물, 서원제물, 자원제물과는 별도로 너희가 하나님에게 바치는 것들이다.
밭에서 곡식을 거두고 난 다음 너희는 일곱째 달 십오 일부터 칠 일 동안 하나님의 절기를 기념하여라. 첫째 날은 온전히 쉬는 날이고 팔 일째 되는 날도 온전히 쉬는 날이다. 첫째 날에 가장 좋은 나무에서 열린 가장 좋은 열매를 따고 종려나무 잎과 잎이 무성한 나뭇가지와 시냇가의 버드나무를 꺾어들고 너희 하나님 앞에서 칠 일 동안 즐거워하여라. 칠 일 내내 하나님 앞에서 그 절기를 경축하여라. 앞으로 매년 일곱째 달이 되면 이 절기를 기념하여라. 너희는 칠 일 동안 초막에서 지내야 한다. 이스라엘의 모든 아들딸이 초막에 들어가야 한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낼 때 초막에서 살게 한 것을 너희 후손이 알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모세는
모세는 이스라엘이 즐겁게 지켜야 할 절기, 곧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일 년 동안의 절기를 그들에게 공표했다. 아멘.